아우, 너무 있죠. 저도 뭐 포항 가려고 그 KTX를 탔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포항역이 없었을 때예요, KTX가. 그래서 어, 신경주 아니면 동대구 쪽에 내려야 되는데 제가 잠을 너무 어, 뭐랄까 힘차게 자가지고 종점에 이제 부산에 도착을 했더라고요. 이제 그 그래서 다른 지역이잖아요, 완전히 부산, 포항. 그냥 이미 멀어질 대로 너무 멀어져 버렸고 그래서 이제 그 아빠가 차를 타고 저를 픽업하러 오시고 그랬습니다. 뭐 어릴 때 이제 연습하러 왔다 갔다 할 때 너무 피곤해서 이제 잤더니 종점인 데를 갔더라고요. 저는 너무 충격이었어요. 뭔가 엄청 꼼꼼하고 버스들이 완전히 그냥 많고 아저씨가 막 깨우는데 여기 어디야? 막 이렇게 아 그때 막 스마트폰 있었나? 아무튼 모르겠는데 어딘지도 모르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내린 다음에 택시 급하게 부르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